아, 이거 뿅이 아닌데 이거는 그 이게 달팽이가 이거를, 와, 이게 보면은 요 이거 요 달팽이약이 있어요. 있는데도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먹었어요. 어이, 진짜 달팽이 새끼들.
아, 그거가, 그거가, 어?
요즘이 어.
아, 내가 이게 그걸 찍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여기에 달팽이가 죽은 게 있어. 아, 여기 있네. 야, 보여? 이게? 여기, 여기 달팽이, 집 달팽이 보여?
어.
어?
요 옆에가 하얀 게 지금 달팽이 약이거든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자, 다시, 다시 한번.
보여요, 보여요.
음, 음, 어, 어, 이게, 예, 손톱 끝머리.
음.
이게 깨알보다, 그지? 어, 이게 죽은 거야. 이게, 이게 그 달팽이 먹고. 어, 이 꽃 찍으라고 한 게 아니라 내가 그거 보여주려고 했던 건데, 음, 요, 요것도 찍어봐.
아, 그랬던 거예요? 어.
응?
풍란 묵은 거.
음,
얘네들은 지금 아마미 단엽인데
음. 여기 이제 새끼들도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이 먹은 애도 이게, 이거 피고 밑에 또 물잖아.
요만한 사이즈도 이뻐. 음.
나이를 먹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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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먹으면, 응?
그 여름 내내 피는 거 풍란은 나이 먹으면, 그지?
봐봐. 어?
그 풍란들, 그리고 이 뿌리가 이렇게 밖으로 나왔다고.
여기 옆에 팔월, 팔월 달까지 이, 이.
어, 어. 뿌리가 밖으로 막 나왔다고, 어?
음,
한숨 푹푹 쉬시면서 이걸 어떻게 키우냐고 막 그렇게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어, 이, 음, 그래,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뭐야? 아이 참, 날 왜 이렇게 부르나 했더니 이거 부르려고.
이거 봐봐. 응?
이거, 이거 여기 우리
여기서, 여기서 잡은 거야.
여기 밑에서 지금 잡았대요.
응, 잡은 거야. 근데 그걸 잡다가 내가 놀라운 사실이 있어.
뭔데요?
응? 이걸로, 이걸로, 이걸 잡다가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지금 뭐야? 쟤 가무치 새끼야?
<laughs> 이거 봐.
거기 나와서 기, 기어다니고 있어 지금?
어, 요번 홍수에, 에?
미, 아, 메기, 메기네?
어, 어, 요번 홍수에 여기서 일이 탈출해가지고 이렇게, 음, 어, 이야, 참.
왔다 갔다. 여기, 여기서 치워주세요. 여기는 농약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니야, 농약은 안 줘, 여기다가. 가만 있어봐. 어우,
아, 살아있는 거예요 지금.
어. <laughs> 나 그래서 놀랬어.
음, 넣어주세요 물에 다시. 농약 안 주기는 여기도 농약 키죠.
야, 안 줘, 이쪽은 내가.
아빠가 <laughs> 농약 안 주고 내가 농약 주잖아요.
아, 위에 주는 거는 괜찮아.
<laughs>
여기, 야, 여기 미꾸라지들 사는데 여기 농약 주면 되겠니?
그래, 아빠 벌레를 죽이는 게 더 우선이지.
응? 응. 아니야, 벌레도 조금 먹는 거는 괜찮아. 많이 먹은 거는 이제 속상하긴 하지만.
음.
미꾸라지가 많았는데 요번 큰 물에 다 도망갔어.
싹, 어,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잡을 게 없어.
아, 여기 이렇게 우리 이제 비 오면은 그냥 바닥에 미꾸라지 막 기어다녀. 이 하우스 안에.
아, 여기서 잡은 거야, 여기서.
요런, 요런 데도, 요런 데도 미꾸라지 있어요. 지난해 때 보면 확 도망가요.
지금 뭐, 근데 미꾸라지를 왜 잡는 거야 대체?
어? 아이, 서산에 그,
아, 이 더워 죽겠는데 비가 큰 비가 온다는데 서산을 가겠다고.
어, 아니, 큰 비가 아니라, 아, 얘도.
음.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큰 거.
관혹을 보여드릴까요? 관혹 얘기한 거죠? 이거가 관혹입니다.
폭경이 확실히 크잖아.
이거 보면은 거의 개나리만 한 것 같아. 그지?
저, 저.
그러니까 하얀 개나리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의 이게 제가 오버는 있겠지만은 풍란 꽃은 원래 이게 코딱지만 한데 사실은. 근데 그런 맛이 있죠. 근데 또 얘는 이렇게 크게 나와서 보세요. 이거는 초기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나와 있는데도 대가 이렇게 크니까 꽃이 나오잖아요. 대신에 이렇게 나오면은 꽃이 두 번, 세 번 나오진 않고 한 번 보시는 거예요. 향기는 풍란 향기랑 똑같습니다. 관혹이고요. 아, 대명석곡 있고. 아, 그리고 또 여름에 오래가는 꽃이 뭔지 막 찾으시는 분들 있어요. 그러면은 그, 그 온시나 아빠 한번 보여드려요. 온시. 아이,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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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미꾸라지 있어.
미꾸라지 타령은 진짜.
여기 봐봐, 여기 봐. 여기 보여? 여기 보여? 보여? <laughs>
아니, 꽃, 꽃 보러 왔을 텐데 그 물고기만 계속 잡고 있네. 어, 여름에는 온시도 오래가는 편입니다. 온시. 근데 이제 그 가을 겨울에 비해서 막 오래간다는 아니지만은 여름에 피는 꽃 중에서 오래가는 편. 여름에는 원래 난도 여름에는 꽃이 피는 게 별로 없어요. 풍란 같은 거나 이렇게 많이 피는 거고 미니 퍼플이나 여름 상관없이 잘 피는 거지. 하수구 하는 김에 하수구 정리를 제대로 하시든가.
오, 여기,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아, 보여?
어.
보여?
보여요?
응? 다섯 마리. 목표 달성.
미꾸라지 다섯 마리로.
어, 이제 까무치 먹이. <laughs>
저기 아빠 간 게 아니고 까무치가 다 먹었을 것 같아.
나눠 뭐를?
도망간 게 아니고 가무치가 먹었을 거라고.
아니, 여기, 여기 또래 있는 것들은 가물치가 안 먹지. 메기가 이거 이렇게 있는 것들은 못 먹어.
네. 어쨌든 뿅.
이용하세요. 여, 여기 밥 많은 거 여기 다 갖다 놨어.
네. 마리송들 먹은 거.
요거는 이제 두 개 꽃집이 잡힌 거는 가능성이 이 정도면 한 칠십 퍼센트, 얘는 구십 퍼센트, 얘는 백 퍼센트.
음.
그 이유가 뭐냐면 얘는 꽃집이 잡혔는데도 아주 고온이니까 어, 음? 너무 어두운 데로 가면 꽃이 안 나올 수가 있고, 음, 늦게, 늦게 있는 것들은, 음, 꽃이 못 필 이유가 하나도 없다.
여기 요, 요 안쪽에 물 고여 있으면 그냥 좀 한 번씩 털어주세요.
선선해지면 그 얘기지.
아, 이거 마리송이 이거 곧 피려고 그러네. 이거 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